네.
예, 이사장님. 이번에 보니까 우리 공영주차장 좀 서비스가 많이 업데이트 되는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 아주 잘하신 것 같아서 오늘 얘기를 꼭 드리고 싶었고요. 특히 공영주차장 웹 할인 서비스는 기존에 계획하신 게 지금 추진이 된 것 같고요. 공영주차장 무정차 정산 서비스 개시된 거는 이것도 기존에 계획됐었던 건가요?
네, 네.
아, 그렇습니까? 그러니까 좀 우리 웅천 지역 같은 경우에는 친수공원 옆에 공영주차장이 주말이면 차량이 이렇게 출차하는데 좀 밀려서 많이 병목 현상이 발생했는데 요걸 잘 홍보를 해서 카드 등록률을 끌어올리면 생각보다 쉽게 그 병목 현상이 해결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네.
지금 서비스가 개시한 지는 얼마 되진 않았지만 우리 카드 등록률이라든지 이 관련된 서비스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좀 알 수 있을까요?
정확하게 아까 오다가는 그거는 봤거든요.
네.
웹 할인 서비스는 한 65 지역 업체가 현재 가입을 한 걸로 파악이 됐거든요.
네. 예.
지금 저희가 사업본부장과 부장들이 상가 번영회 중심으로 가서 홍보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.
네. 네. 아주 좋은 서비스 같습니다. 적극적으로 홍보하셔서 우리 지역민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게끔 해주시고, 지난번에 잠깐 말씀드린 우리 웅천 친수공원 공영주차장 병목 문제는 관심 있게 좀 지켜봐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.
네, 감사합니다. 이상입니다.
네.
네, 이석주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.